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484장, 484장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역대하 12장 말씀입니다. 671쪽에 나와 있습니다. 역대하 12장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둘째 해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1200대요 마병이 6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노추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coughs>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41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같이 읽습니다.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기도의 응답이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역대하 12장 말씀입니다. 이제 남유다의 이제 애굽왕 시삭이 침공하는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르호보암이 어제까지만 해도 어때요? 네, 나라가 잘 이렇게 다스려지고 또 북쪽에 있던 이스라엘 제사장이나 레위인이나 여러 지파들도 그쪽에서 제사를 드리는 부분이나 또 하나님을 섬기는 부분에 있어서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을 못 참고 내려온 그런 일들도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라가 점점 부강하게 되었고 3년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국방도 정비하고 나라를 정비하는 그런 르호보암의 모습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와는 반대로 이제 12장 말씀은 이제 르호보암이 여호와의 율법을 떠났다, 버렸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징계를 내리시는데요. 그 강력했던 이제 유다도 쇠퇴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좀 구분해 보면 이제 1절에서 12절까지 르호보암의 이 타락하는 부분과 이제 애굽왕 시삭의 예루살렘을 약탈하는 기록을 말씀하고 있고요. 또 13절과 14절은 르호보암 왕이 통치했던 그 연도와 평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5절과 16절은 이런 르호보암의 행적뿐만 아니라 그의 죽음도 함께 기록을 하고 그의 아들에게 이 왕위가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게 되었다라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3년 만에 나라가 정착이 됐고요. 견고한 나라로 이렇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하나님께서 나라는 분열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라가 안정되고 부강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오래가지 못하고 교만해져서 여호와 율법을 버렸다라고 말하죠. 참 어리석은 행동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징계와 벌로 애굽왕 시삭을 들어서 이제 이 남유다를 침공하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전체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좀 몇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범죄한 유다 르호보암을 들 수가 있는데요. 나라가 견고해지면 어떻게 정책을 펴야 될까요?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안정이 되고 나라가 평안하고 잘 살고 어려움 없이 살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것도 참 고민이죠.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이게 진지한 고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평안할 때 더 하나님을 찾고 또 나라가 부강할 때 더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생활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래 오래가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라가 견고하고 강해지니까 하나님을 더 잘 섬겨야 되는데 여호와 율법을 오히려 버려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참 안타까운 일이죠. 여호와 율법을 버렸는데요. 그게 르호보암의 문제가 아니라 온 이스라엘이 그 안 좋은 것도 본받게 되었다, 따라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이 이제 정치를 하다 보니까요, 이 가나안 이방 땅의 이 문화를 흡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 이렇게 좋은 것만 선택하면 참 좋은데요. 이 정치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예, 어떨 때는 상대방 이야기도 들어주고 저들도 포섭을 해야 되겠다, 이런 정치적 계산이 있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말아야 할 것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가나안 원주민의 신들, 우상을 섬겼다라는 것이죠. 여호와를 버렸다라는 그 말은 결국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 대신에 <clears throat> 우상을 섬기게 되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호와 율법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한 이 르호보암을 응징하시고 이 남유다를 이렇게 징계하시기 위해서 애굽왕 시삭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유다를 침략하도록 이렇게 하셨죠.
그리고 이 당시 애굽 왕 시삭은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팔레스타인 그 지역을 이렇게 무력으로 침공했던, 점점 부강하고 있던 나라였습니다. 여러 성읍들을 또 여러 요새들을 파괴시켰습니다. 심지어 정복한 유다 성읍들 중에는 여로보암이 만든, 또 예산이 많이 투입해서 만든 그런 지역의 요새도 이렇게 이 시삭이 침공을 하고 점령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 애굽 왕 시삭을 중심으로 한 이 연합군의 침략으로 이 유다 백성들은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때 당시에 활동했던 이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을 하는 것이죠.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봤더니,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뭐 했다? 버렸다라고 말해요. 참 이게 무서운 말이죠. 예. 너희가 먼저 언약을 깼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셔서 우리가 잘못을 해도 하나님의 그 언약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런데 누가 문제예요? 요나, 내가 문제라는 거. 내가 문제라는 거. 그래서 내가 항상 문제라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붙였노라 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이 징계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받은 것이 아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고 나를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기에 나도 너희를 버려서 시삭의 손에 붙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유다가 이 어려움을 당하게 된 것은 국방력이 약해서 그들이 힘이 없어서 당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나를 버렸기 때문이다. 너희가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기록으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재앙과 이 징계의 원인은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너희가 여호와께로부터 범죄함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네, 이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심판의 하나님이시지만 또 어떤 하나님이세요? 네, 사랑의 하나님, 저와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신데요. 두 번째는 이 환난 속에서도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인데요. 이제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르호보암 왕과 많은 방백들과 지도자들이 스스로 겸비하여 자신의 죄를 회개하였다라고 말해요. 이게 참 또 지혜로운 모습이죠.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말씀을 들어서, 아, 우리가 이렇게 여호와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맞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 빨리 겸비하고 마음을 추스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라고 고백을 해요. 공의로우신 분, 하나님은 공의로우셔요. 그래서 우리가 잘할 때는 칭찬하시지만 또 잘못하고 범죄하면 또 징계하셔서 돌이키도록 은혜를 주신 분이다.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뭐 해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잘하는 <laughs> 르호보암과 이 유다인데요. 우리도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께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걸 잘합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까지 안 갔으면 좋은데 참 연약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죠. 결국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의 회개가 하나님 앞에 자기를 철저히 낮추는 가운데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는 범죄하는 사람이 아니라 범죄하고도 회개하지 않는 자를 미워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용서하심, 죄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진노와 심판의 불이 처하게 되고요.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결국 이 성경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징계와 이 벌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연약한 우리의 본성 또 죄성으로 인해서 우리 자주 실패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이렇게 허락하셨냐면 이 회개라는 도구를 주셨어요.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게 이 DNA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책망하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laughs> 용서해 주세요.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우리 아이들 그렇잖아요. 이렇게 잘하다가도 이렇게 잘못하고 그러면 혼내거나 이렇게 사랑의 매로 이렇게 권면하고 채찍을 할 때 어때요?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예, 그런 적 없으신가요? 예, 저는 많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때요? 뭐 미워서 때리겠습니까? 더 잘 되라고 때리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나를 버려서 이런 징계를 받는 것이다. 그리고 또 회개하니까 용서를 해준다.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그 죄의 값은 치르게 하신다는 것이죠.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이 깊고 넓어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도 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결코 죄사함의 은혜가 없습니다. 그리고 회개를 했더라도 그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에게 완전한 심판을 내리지는 않지만 시삭의 종이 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느 정도 그 죄의 용서함을 받겠지만 이제 시삭의 지배를 받게 되고 너희들이 그동안 누렸던 그런 부와 귀와 영화를 빼앗아 가겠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속국의 노릇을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 때와 솔로몬 왕 때 그 많이 있었던 보물, 금방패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빼앗기게 되죠. 이것을 보면서 참 아이러니하는 게, 나는 성경을 보면서 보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런 것들을 다 허락해 주셨는데 그게 걷어가는 거는 어때요? 한순간, 한순간. 그래서 우리가 막 뭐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다, 아유 할렐루야, 막 보기도 좋고, 이게요, 금방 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눈에 보기에는 이게 정말 힘들게 이렇게 해왔잖아요. 근데 걷어가신 거는 한순간이라는 거죠. 한순간. 네. 얼마나 안타까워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신 것을 감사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감사함을 유지하고 더 큰 감사로 나아가야 되는 게 더 중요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하나님을 떠나게 될 때에 그들로 하여금 그 죄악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또 큰 건지를 알고 깨닫기 위해서 이런 대가를 치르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볼 것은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는 것은 뭐냐면 그런 대가를 너희들이 알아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해야 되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를 침략한 애굽 왕 시삭은요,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보물과 또 왕궁의 보물들을 약탈해 가서 애굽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보물들은 주로 다윗과 솔로몬 때에 이렇게 가지게 되었던 보물들이죠. 하나님의 길로 행했던 다윗과 솔로몬, 전쟁과 또 여러 가지 상업과 지혜로 이 성전과 왕궁에 보물이 가득했었다라고 하지만, 또 금방패도 이 솔로몬의 영화의 상징이었지만 이 영화도 이런 부귀도 여호와의 율법에 불순종하고 여호와를 떠나게 되면 그것이 아침 안개처럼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르호보암의 통치와 죽음을 둘 수가 있는데요. 이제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 르호보암, 그러나 그 행위는 잠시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전반적으로 그는 악을 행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여로보암과 계속해서 전쟁을 치렀다. 전쟁이 끊어지지 않는 날이, 전쟁이 끊어진 날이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요. 17년간 나라를 다스렸는데 교만한 정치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어머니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하시죠. 그의 어머니는 나아마라는 사람인데요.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는 것이죠. 이 나아마는 암몬 사람이었고요. 여러분들 알듯이 암몬은요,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셨던 우상 밀곰을 숭배했던 그런 족속이었습니다. 그 인신제사 들으셨죠? 자기 아들을 번제로 드려서 우상에게 제물로 바쳤던 그런 우상을 섬기는 그런 어머니 밑에서 어머니의 영향이 이 르호보암의 선한 정치를 할 수 없도록 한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르호보암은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유다를 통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과 항상 전쟁을 치루었다라고 말합니다. 어저께 보았던 11장 4절에 보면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라라고 하신 그 여호와의 말씀을 계속 지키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르호보암은 결국 악을 행하다가 허무하게 죽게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기억한 게 있습니다. 무엇을 기억하실까요? 다윗과 맺은 언약. 그걸 다윗 언약이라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 역대기에 쭉 계속 흐른 게 뭐냐면 이 다윗 언약이에요. 많은 왕들이 세워지고 많은 나라가 부강하게 되고 쇠퇴하게 되지만 하나님 늘 기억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이 다윗과의 맺은 언약. 다윗은 일평생 하나님만을 섬겼던 인물입니다. 비록 범죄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지만 여호와를 떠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네. 솔로몬은 말년에 떠났죠. 우상에게 마음 빼앗겼지만 다윗만큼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계보를 이어가게 하신 역사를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계속 하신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라가 부강하게 되든지 너희들이 쇠퇴하게 되든지 너희들이 잘 살게 되든지 너희들이 조금 못 살게 되든지 그것보다 누구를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만을 섬기는 그런 다윗처럼 다윗 언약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항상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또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언약의 말씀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아멘이신가요? 우리는 누구의 자손이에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믿음의 계보가 우리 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까지도 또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까지도 이어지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시는 우리 큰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께 순종했던 르호보암이 여호와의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의 종교의 의식을 자행하는 모습을 통해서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항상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 평안하다, 이렇고 또 잘 된다, 또 부흥된다 라는 이런 안일함에 빠져서 혹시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또 그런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어떠한 경우에든지 늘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나에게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러한 신앙이 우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도 잘 이어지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는 이 나라 민족과 우리 큰빛교회와 우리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